팔백만 이북도민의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는 이북도민 연합방송.
미수복 강원도민의 역량을 결집하고 도민들 간의 만남과 화합을 위한 한마음 체육대회 및 자선 바자회가 열렸습니다. 미수복 강원중앙도민회 중앙청년회와 중앙부녀회 공동주최로 구월 삼십일 영등포 신길동 대영중학교 운동장에서 도민 삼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제오 회 한마음 체육대회 및 자선바자회를 열었습니다.
아, 아. 기마 마이크 들리세요? 들리세요? 그러니까 자, 각 분 두 분씩 와주세요. 자, 지금부터 제오 회 미수복 강원도민 한마음 체육대회 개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다음은 제오 회 한마음 체육대회를 격려해주기 위해서 참석해주신 내빈 여러분 소개가 있겠습니다.
예, 먼저 우리 중앙도민회장님이시자 이북도민연합회 의장님이신 김지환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예, 그 우리 그 도민회 수석부회장님이시자 아, 평강군 군민회장님이신 김국일 수석부회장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우리 그 도민회 고문이신 김근성 고문, 고문님 나와주셨습니다. 예, 통층군민회장님이신 임동호 회장님 나와주셨습니다. 해양군민회장님이신 방규익 회장님 나와주셨습니다. 이천군 군민회장님이신 이상종 회장님 나와주셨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 도민의 살림살이를 하고 계시는 우리 그 심상진 사무국장님께서도 나와주셨습니다.
자, 다음은 제삼십육 회 대통령기 이북도민 체육대회 발대식 겸 출사표가 있겠습니다.
출사표! 금면 제삼십육 회 이북도민 체육 대통령기 체육대회에 출전하는 미수복 강원도 선수단 일동은 미수복 강원도민의 저력과 위상을 위하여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과 최상의 전력으로 종합 우승을 위해 여기 계신 김지환 도민회장님과 도민의 어르신들께 과감히 출사표를 올립니다. 하나, 우리는 최선을 다해 경기에 임한다. 하나, 우리는 미수복 강원도민의 긍지를 끝까지 지킨다. 하나, 우리는 반드시 종합 우승을 이룬다. 미수복 강원도 종합 우승을 위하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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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수복 강원도 선수대표 임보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다음은 저희 김지한 도민 회장님께서 개회 선언 및 겸 개회사가 있겠습니다.
우선 격려사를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친애하는 미수복 강원도 청년 회원 여러분, 그리고 부녀 회원 여러분, 내빈 여러분, 오늘 제후에 한마음 체육대회 및 자선 바자회를 개최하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하며 이번 대회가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어려운 가운데에서도 전폭적인 지원과 배려를 해주신 최문순 도지사님과 도청 관계자 여러분께도 깊은 감사의 인사를 올리는 바입니다. 친애하는 청년 동지 여러분, 그리고 부녀 회원 여러분, 한마음 체육대회가 우리 미수복 강원도민들의 화합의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성적에 구애받지 마시고 모든 경기에 최선을 다해서 임해 주시기를 바라는 바입니다. 자랑스러운 우리 청년 동지 여러분, 우리 한반도는 사이칠 판문점 정상회담을 비롯한 삼 차 평양 정상회담을 거치면서 한반도의 비핵화와 종전선언이 가시화되어 평화의 기운이 감돌고 우리들의 할아버지 할머니의 에, 아버지의 고향의 그분들을 대신하여 가볼 날이 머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날을 위해 청년 조직을 더욱 굳건히 하고 조직의 확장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올해부터 고성군민의 고성지회에서 회원들과 청년 동지들 많은 분들이 참석하여 대단히 행사가 풍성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이 여세를 몰아 삼십육 회 대통령기 이북 도민체육대회에서는 다시 한번 종합 우승의 위협을 달성하도록 합시다. 끝으로 대회 준비에 수고하신 우리 이정구 중앙청년회장님과 각군 회장님들, 배정옥 중앙부조회장님, 장은진 우리 체육부 단장, 그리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과 아울러 건강을 기원하며 인사에 가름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정말로 즐거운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저희 이종구 중앙청년회장님의 인사말이 있겠습니다.
오늘 제오 회 한마음체육대회 많이 이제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또 날씨도 아주 운동하기 가장 좋은 그러한 그 조건을 갖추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어쨌든 이번 행사를 위해서 준비하는 과정에 적극적으로 지원해 주시고 도와주신 김지환 도민회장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어, 각군 그 군민회장님 또 명예군수님, 에, 모든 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또 멀리 그 고성에서 새벽 다섯 시부터 서둘러서 한 육십여 분이 이렇게 참석을 하셨습니다. 아, 우리 에, 서울에서 준비하는데도 상당히 바쁘고 힘든 그런 과정을 겪었거든요. 근데 멀리 고성에서 오셨는데요. 우리 크게 박수 한번 좀 쳐주시죠. 예, 감사합니다. 어, 체육대회를 위해서 애쓰신 우리 장은진 체육단장님, 그 다음에 김하의 또 이 운동장을 에, 사실 얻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근데 어, 우리가 필요한 날짜에 이용할 수 있게끔 적극적으로 어, 중간에 역할을 해주신 우리 박승덕 우리 전 우리 중앙청년회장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금년 행사는 아까 도민회장님도 말씀하셨지만 아, 고성도 참여를 하고 또 인원도 그 전보다 많은 인원이 참석을 해서 더 풍성해지고 또 아주 즐거운 그런 그 대회가 될 것 같습니다. 음, 모두가 아, 화합할 수 있는 그런 그 계기가 됐으면 하고요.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일곱 개 군이 진짜 공이 합, 화합하고 단결하고 또 우리 강원도의 그러한 그 멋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하는 그 바람을 말씀드리면서 인사에 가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제오 회 한마음체육대회 개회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자, 한번 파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이날 행사에는 일곱 개 군민회와 고성지회 등이 참가하여 축구와 줄다리기 등 각 종목에 출전하는 선수들은 군민회 명예를 걸고 평소에 갈고 닦은 기량을 마음껏 발휘했습니다. 특히 배정옥 중앙부녀회장과 부녀회원들은 강원도 특산물을 전시하여 자선 바자회를 열었습니다. 지금까지 이북도민연합방송 김태림이었습니다.